슬슬 이제 나올 때 됐는데 안 나오네. 아, 좀 틀리고 그래. 그냥 우리가 맛있는 거 사 먹지, 지원아. 자, x의 제곱, x의 마이너스 이 제곱이 칠일 때 x의 이분의 일 제곱에 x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 분의 x 더하기 x의 마이너스 일 제곱의 값을 구하라고 되어 있는 거야. 어, 딱 봐도 이거 누구, 누가 질문이야? 지환이? 너는? 누가 질문해놓고 누가 질문해? 넌 이러고 있으면 어떡해?
질문하실까 봐.
<laughs> 아, 아니, 이거 누가 질문이야 라고 했는데 질문하실까봐 이게 뭐야, 말이야 방구야. <laughs> 아, 누가 질문이냐고 물었는데 뭘 또 질문을 해. <laughs> 지우야, 그래 안 그래? 자, 곱셈 공식 변형이지 뭐. 이거 아까 했잖아 금방. 좀 전에 했던 거 기억나 안 나? 얘를 제곱 때리면 이 모양이 나오고 얘를 제곱 때리면 이 모양이 나오잖아. 그지? 모양이 비슷하게. 아, 그럼 이렇게 생각해봐. x, 얘를 먼저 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얘를 내가 a라고 둘까? 그러면 a의 제곱이라는 놈은 x 더하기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인 거니까 x의 제곱에 x의 마이너스 이 제곱 더하기 이가 남잖아. 그지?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얘가 얼마라고 지금 주어졌어? 칠이라고 주어졌으니 얘는 구가 되네. 근데 x가 영보다 커. 근데 이번에 얘는 플러스야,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그지? 플러스니까 x도 양수고 x분의 일도 양수니까 얘는 양수가 되는 거지. 여기까지 이해되죠? 그럼 결국 x 더하기 x 마이너스 일 제곱은 삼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게 되는 거지. 여기까지 이해되지? 어. 그 다음 얘를 b라고 놔볼까, 선생님이? 그럼 b의 제곱은 또 누가 되느냐면 x 더하기 아, x의 이분의 일 제곱 더하기 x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을 제곱 때린 거잖아. 그지? 그럼 얘 제곱 때리면 x, 얘 제곱 때리면 x의 마이너스 일 제곱, 이 띵동 빵똥 하면 여전히 이가 되고, 얘가 얼마라고 주어졌어 또? 위에서 삼이라고 주어졌으니 얘는 오가 되네. 여전히 얘 또 양수야 음수야? 양수인 거니까 x 더하기 x의 이 값은 루트 오가 됨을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거지. 그럼 저 주어진 식은 루트 오분의 얼마? 삼이 되는 거고 오분의 삼 루트 오가 답이 되겠네. 여기까지 되셨죠? 정리해보세요. 이해되고 있어요? 음.
지수가 이제 거의 끝나가고 있어요. 이제 로그 들어갈 거야. 오늘 또 로그 하면 또 머리가 깨지겠지. 아. 지우하고 유빈이하고 지환이도 그때 하자 그랬지. 우리 수학 상 뒷부분 남은 거 보충을 좀 잡아야 되거든. 수업 시간에 할 수가 없어.
뒷부분이 왜 남아요?
상, 상, 심화 좀 남아있잖아. 수인쌤 하던 거.
응?
안 남았어?
응.
그치.
아니요. 아니, 기억이 안 나요.
상심화 원반부터 남아있잖아.
잠시만요.
어. 원래 하를 나가면서 했던.
아, 일, 일품이요.
어?
일품 말하는 거예요.
아니 아니 일품 말고.
기억이 안 나요.
알피엠인가? 라이트쌤인가?
아, 알피엠.
그 수업 시간에 할까 그냥? 지환이 괜찮아? 같이 조금씩 해도 되지, 되지 않을까? 숙제 내주고 그지? 개념 정리 안 해도 되지? <laughs> 이것들 봐라. <laughs> 다 적었어? 지금 다 적었니? 어, 지울게요. 슝슝슝슝슝슝슝. 그 다음에 이십오 번 갑니다. 이십오 번은 사의 x제곱 마이너스 사의 빼기 x의 제곱 분의 사의 x제곱 사의 빼기 x제곱 이 값이 육이래. 십육의 x제곱 십육의 빼기 x제곱의 값을 구하라고 돼 있어, 안 돼 있어? 그럼 잘 봐. 사의 x제곱을 내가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어. 얘와 얘를 따로 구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곱셈 공식 변형. 무슨 얘기냐면 얘를 제곱 때리면 얘를 제곱한 놈과 어떤 관계가 나오잖아. 관계식. 맞아 맞아. 그 관계식을 갖고 풀어도 답은 나오거든. 왜냐면 얘를 a라고 놓으면 얘 b라고 놓으면 a는 육 비라는 걸 확인할 수 있잖아. 그지? 그리고 a의 제곱은 b의 제곱 더하기 사와 같잖아. 그럼 이 연번 풀어도 되거든. 어떤 느낌인지 이해가지? 근데 그게 번거로워. 진짜 이해했어 진짜로? 어. 이렇게, 이렇게 풀지 말고 사의 x제곱을 내가 뭐라고 a라고 가정해봐.
사의 빼기 x의 제곱은 뭐가 되지? a분의 일이 될 거 아니야. 여기까지 되죠? 그럼 이 식이 뭐로 바뀌어요? 사의 x제곱은 a, 얘는 a분의 일, 빠빠빠, 얘도 a, a분의 일. 얘가 육이라는 관계식이 만들어져. 그럼 a 값이 구해질, 구해질 거라는 거지. 얘가 그럼 사의 x제곱을 알면 십육의 x의 제곱은 사의 x제곱을 제곱한 놈이잖아. 영 받아들여지지. 어. 그럼 얘는 뭐가 돼? 사의 x의 제곱분의 일이 되겠지. 역수관계니까. 이해되셨죠? 어. 그럼 이거만 풀면 돼. 그럼 얘를 풀 때 분모와 분자 a를 곱해. 오케이? 그럼 a를 곱하면 너 곱하기 너가 되니까 a 빼기 일, a 더하기 일. 띵 곱하면 a 더하기 일은 육 에이 빼기 육이 되지? a가 넘어가면 오 에이가 a는 오분의 칠이 되네. 여기까지 이해가요? 맞아? 지금 이해됐어? 안 보여?
아니, A 곱하는데 왜 A 제곱이 아니에요?
A 제곱이잖아. <laughs> 선생님 미쳤군요. <laughs> 이렇게 돼야 안 돼. 그럼 A 제곱이 얼마가 돼야 돼? 이거 다 틀렸네? 선생님 이런. A 제곱이 얼마? 오분의 칠이 만들어져 안 만들어져? 여기까지 되죠? 오케이. A 제곱이 오분의 칠이 나왔어. 그럼 얘는 뭐가 돼? 얘가 결국 A의 제곱 더하기 A 제곱분의 일이네. A 제곱이 오분의 칠이니까 오분의 칠 더하기 역수하면 칠분의 오. 아, 이런. 삼십오분의 사십구 더하기 이십오가 돼서 삼십오분의 얼마야? 칠십사가 되겠네. 시간 이해됐어? 지금도 이해돼? 정리해봐. 정리하시오. 맞아, 수강료 안 내줘야 되는구나. 지호 수강료 백사십삼만 원, 지환이 수강료 이백이십만 원. 자, 엄마 갖다 드려. 지호는 일 테스트 나눠줘야 되는데 오늘 못했잖아, 그지?
음, 줘. 다 풀어서 지난번 거 쌤 다 보내줬었지?
네.
채점 안 했네?
네.
빨리 채점해야 되는데. 주한이 집주한스 파일 넣고 다니지? 파일 잘 잘하고 있어? 봐봐. 자, 어디가? <laughs> 너는 집주한스 파일 들고 다녀?
아니요.
왜 안 들고 다녀?
무겁잖아요.
왜 안 들고 다녀?
까먹었어요.
들고 다녀야 돼, 앞으로. 수시로 검사할 거예요. 다 적었습니까? 개념쌤 질문 있으면 질문해봐. 질문 있습니까? 지훈이 있어 질문?
아니요.
없어? 지환이는? 없어? 그럼 진도 나가도 될까? 오케이, 진도 나갑시다. 자, 페이지 이십 페이지 펴봐. 이십 페이지에 자, 대소관계야. 세수의 대소관계. 두 수 또는 세수의 대소관계. 이거 어디서 배웠냐면 수학 상하에서도 배워, 그지? 언제 배우지? 명제 단원에서 배우잖아. 명제에서 A에서 B를 뺐을 때 영보다 크면 A가 B보다 크다. A가 영보다 크고 B가 영보다 크다는 가정하에 제곱을 해서 수를 뺐더니 영보다 크면 A가 B보다 크다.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B분의 A가 일보다 크면 B가 A가 B보다 크다. 왜냐면 이 조건이 있어야 되겠지. 너 기억나? 그지? 수학 상하에서 배우잖아. 음! 아니요! 배워 안 배워? 두수의 대소관계 뭐 이런 거 배운 적 기억 안 나? 어, 절대값 A 더하기 절대값 B가 절대값 a 더하기 b보다 크거나 같다를 밝히시오. 뭐 이런 거 증명하시오. 그럼 이게 다 양수잖아 지금, 그지? 절대값이라서. 얘를 제곱해서 얘를 제곱한 놈을 빼서 우리가 증명하잖아. 절대값이 있거나 루트가 있으면 그냥 빼서는 알 수가 없어. 그래서 제곱을 해서 뺀다라고 했어. 그치? 숫자가 엄청 크면 비율 관계, b분의 a가 일보다 크냐 작으냐를 갖고 따지면 된다고 그랬고, 그치? 여기까지 돼? 지금 이해가 여기까지? 진짜? 네, 이해됐어?
이해는 가는데 <laughs> 기억은 안
기억이 나? 아, 기억이 잘 안 나. 어, 기억을 해야지 자꾸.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게 명제단원에서 이걸 많이 우리가 증명을 이용해서 풀었었다고. 근데 이거는 증명을 하는 게 아니라 제곱근이 들어간, n 제곱근이 들어간 숫자들이 있어 없어? 그 숫자들의 대소관계를 밝혀보라는 얘기거든. 근데 요거를 우리가 이런 문제 기억나나? 이의 십 제곱 <clears throat> 삼의 팔 제곱 누가 크냐고 물었어. 누가 크냐? 일도 어떻게 풀어? 어? 아니면 이십사 제곱 예, 뭐 십팔 제곱 이렇게 해볼게. 누가 큰지 밝힐 거야. 이렇게 갈 거야. 이십사와 십팔의 최소 공배수가 얼마지? 육이죠, 육. 그지? 그럼 이의 사 제곱에 육 제곱으로 바꿀 수가 있고, 그지? 얘는 삼의 삼 제곱에 육 제곱으로 바꿀 수 있어, 없어? 있거든. 그럼 얘는 얼마가 돼? 십육의 육 제곱이 되고 얘는 이십칠의 육 제곱이 되니까 얘가 크다라고 밝히는 거야. 이해가셨죠? 어, 그러니까 지수를 같게 만들면 밑이 큰 놈이 크다. 이런 느낌. 그런 느낌으로 제곱근도 마찬가지로 풀 수 있다는 뜻이야. 예를 들어서 여러분 책에 있는 루트 이, 또 삼 제곱근 사, 또 육 제곱근 오라는 숫자가 있어. 자, 두 가지 풀이 방법을 해볼게요, 선생님이. 첫 번째 방법. 분수 지수를 갖고 풀어볼게요. 분수 지수로 바꿔보면 루트 이는 이의 이분의 일 제곱이고 삼 제곱근 사는 사의 삼분의 일 제곱이고 육 제곱근 오는 오의 육분의 일 제곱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 없어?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가셨죠? 그럼 요 이와 삼과 육의 최소 공배수는 얼마? 육이지? 그지? 다 육 제곱씩을 때려. 얘 육 제곱, 육 제곱.
육 제곱을 때리면 이의 삼 제곱이 남고, 그지? 얘 육 제곱을 때리면 사의 제곱이 남고, 육 제곱 때리면 오가 남거든. 육 제곱을 했더니 팔이 나왔고, 육 제곱을 했더니 십육이 나왔고, 육 제곱을 해서 오가 나왔으니 누가 더 가장 크다? 얘가 가장 크고, 두 번째 크고, 세 번째 된다 라고 밝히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 갔니? 지워도 돼? 두 번째 방법은 이 그대로 둬, 그대로. 이게 제곱이 생각되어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 제곱근이 삼 제곱근 사, 육 제곱근 오. 여기서 그냥 육 제곱 때려도 되잖아, 그냥. 거듭 제곱근의 성질을 이용해서. 맞아, 안 맞아? 그럼 이 육은 어디로 내려간다 그랬지? 밑으로 내려간다 그랬지? 여기까지 되나? 오케이? 요 약분도 시킬 수 있다라고 했지? 이의 세제곱이 남고, 약분을 시키면 사, 사의 제곱 십육이 남고 오가 남는다 라고 해서 이게, 이게 팔 제곱이죠. 이게 삼 제곱 팔이지. 그렇게 해서 가장 크고 두 번째, 세 번째다 라고 밝혀도 돼, 안 돼? 되는 거고. 그래서 세 수의 대소 또는 두 수의 대소관계, 거듭제곱에 관련된 문제야. 여기까지 돼? 정리하시고 유제 이십 번을 빨리 풀어. 이거 어렵겠네. 유제 이십 번까지만 하고 쉬겠습니다. 너희들이 연습 문제를 다 풀고 갈 수 있을까요? 지우가 이렇게 맞아봤어? 홍희쌤한테 맞아봤어? 홍희쌤은 매로 안 때리잖아. 말로 때리잖아, 말로. 그지? 말로 거의 뭐 당구 큐대 파워만큼 나오지, 그지? <laughs> 연습 문제가 어려워. 좀 어렵지? 자, 봐봐. 이렇게 풀어야 돼. 얘를 몇 제곱할지도 판단할 수 없잖아, 지금. 그치? 아까 선생님 뭐라 했어? 두 수를 빼서 대소관계를 파악하는 방법도 선생님 알려줬었잖아. 그럼 이렇게 가는 거야. A 빼기 B를 해봐, 일단. 그럼 얘에서 얘를 빼봐. 얼마? 루트 삼이 남지? 얘에서 얘를 빼면? 빼기? 그러니까 삼 제곱근 사를 동형이라고 생각하면 빼기 삼 제곱근 사가 되는 거야, 그냥 이렇게. 받아들여져? 오케이? 그럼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만 알면 되잖아. 그럼 쟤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알려면 요 새끼 x라고 놓고 요 새끼 y라고 놓고 x와 y의 대소관계를 따지면 돼, 안 돼? 이해되죠? 아, 그러면 얘 제곱이고 거듭제곱, 제곱근이고 세제곱근이니까 육 제곱을 때리는 거지? x의 육 제곱은 루트 삼의 육 제곱이니까 얼마? 삼의 세제곱 이십칠.
y의 육 제곱은 사의 제곱이 돼버린다. 그지? 십육. x의 육 제곱이 y의 육 제곱보다 크지? 이거 이해됐어? 맞아? 된 거야 진짜? 어. 그러면 이십칠에 십육을 빼니까 얘가 영보다 크네. A가 B보다 크다는 사실을 파악할 수 있게 되는 거야. 그럼 이번에는 느낌이 좀 필요한데 A가 더 크다는 걸 밝혔잖아. C가 완전 큰 숫자일 것 같니? 작은 숫자일 것 같니? 느낌인 거지. 누가 더 커 지금? 루트 삼이 컸어? 삼 제곱분 사가 컸어? 루트 삼이 더 크다는 걸 밝힌 거잖아. 그럼 얘가 많이 있을수록 좋은 거야. 뒤에 있는 놈이 많이 있는 것보다는. 맞아 안 맞아? 일단 느낌적으로. 그러면 C가 가장 작을 가능성이 좀 있어 보여. 그지? 그럼 차라리 B에서 C를 빼는 게 맞겠, 맞겠지. 이해가죠? 만약에 A에서 C를 뺐는데 A가 더 크다가 나와. 그럼 B, C를 또 밝혀야 되잖아. 맞아 안 맞아? 어, 그, 그 번거로움을 들려면 약간의 잔머리가 필요하지. 이해되셨어요? 어, 얘가 더 크니까 루트 삼이 더 크단 말이야. 삼 제곱분 사보다. 그럼 삼, 루트 삼이 더 많은 놈들이 유리할 수밖에 없어. 어차피 개수 차이가 그렇게 많이 안 나. 사 더하기 이, 삼 더하기 삼, 일 더하기 오. 둘의 개수합이 똑같잖아. 누가 봐도 얘가 가장 크고 두 번째, 세 번째가 답이 될 거라는 거지. 그치? 어, 근데 그 짐작. 빼봐, 그럼 또. B에서 C를 빼면 이, 루트 삼 빼면 빼기 삼 제곱분 사. 이로 끄집어내면 결국 x 빼기 y네. 그치? 얘도 영보다 크다. 아, A, B, C의 대소관계가 됨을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거야. 이해되셨죠? 정리해봐. 정리하고 좀 쉬었다 하겠습니다. 오케이? 쉬었다. 로그 나갑니다. 진짜 로그 나가도 돼? 나중에 울기 없기.